안녕, 반가워. 수다쟁이 오선생이야. 오늘의 수다는 지극히 개인적인 내 얘기를 할 거야. 어차피 마음을 내, 내가 이제 좀 내려놨어. 있잖아, 처음 시작할 때는 아무 생각 없이 시작을 했어. 그냥 손님들이랑 어떤 얘기를 하는지, 어떤 대화를 하는지 그냥 당신들과 공유를 하고 싶었었어. 근데 한 네 개쯤 찍어 올리잖아? 근데 이게 찍는 시간과 편집 시간이 어마어마하더라. 그래서 든 생각은 딱 하나야. 유튜브 하는 분들 존경합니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내가 깨달았어. 나는 정말 우주의 먼지도 안 되는 존재이구나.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기로 했어. 뭐 맨날 똑같은 생각이지. 초심으로 돌아가자. 영상의 퀄리티를 따지지 않기로 했어. 네 번째 영상까지 올리고 다섯 번째 영상을 올릴 때쯤에 내가 영상을 찍는데 욕심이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그러니까 말이 자꾸 꼬여. 오죽하면은 요 앞에다가 안 보이는 데에다가 내가 글을 썼어. 일 번 뭘로 얘기해야지, 이 번 뭘로 얘기해야지, 이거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제대로 못해. 말을 하는 도중에도 욕심이 들어가더라. 어떻게 하면 재밌게 찍을까? 어떻게 하면 웃길까? 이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게 말이 재미가 없어져. 헛소리를 하고 웃기지도 않는 소리를 자꾸 하는 거야. 물론 내 얘기가 재밌는 사람도 있고 재미없는 사람도 있을 거야. 그거를 알 수 있는 거는 구독자 수와 좋아요 수겠지? 근데 지금 나 이제 영상 네 개 올려봤다. 이런 내가 욕심을 부린다 또. 그래서 이제는 그냥 내 맘대로 할 거야. 아이, 보거나 말거나 알게 뭐야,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할 거야. 봐주면 고맙고 안 봐줘도 그만이야 이제. 이제는 그냥 내 스타일대로 하기로 했어. 여기저기서 정말 많이 조언을 해주더라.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그 주제는 틀렸다. 지금 하고 있는 건 너무 광범위하다. 알게 뭐람? 내 맘이야. 내 채널이잖아. 그래서 이제 초심으로 돌아왔어. 그래서 이제 진짜 내 맘대로 할 거야. 봐. 말이 정말 편해졌잖아 또? 이거 보라니까. 그리고 나는 말을 진짜 잘하고 재밌게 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 영상을 찍으면서 느꼈어. 아, 다시 한번 나는 우주의 먼지도 안 되는 존재였구나. 그래서 결국은 내 스타일대로 하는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하는 거야. 어, 막 떠들어댈 거야. 솔직히 말해서 욕도 하고 싶거든? 나 욕 진짜 잘하거든. 정말 맛깔나게 잘해, 욕을. 근데 안 할 거야.
어떤 사람이 보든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대부분 지금의 내 구독자들이 내 손님들이야. 내 손님들인데 나는 손님들 앞에서 엄청 멋있게 아유, 오셨습니까? 오늘은 어떤 시술을 원하십니까? 그러는데 여기다 대고 쌍스러운 욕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게 너무 퀄리티가 떨어질 것 같아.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내 나이 정도 되는 아재들이 욕하는 거, 쌍스러운 말 하는 거, 아, 이것도 정말 못 볼 짓일 것 같아. 내가 유튜브를 보는데 나 같은 아재가 나와서 쌍스러운 말을 한다? 안 볼 것 같아. 물론 내 채널을 봐줘도 그만, 안 봐줘도 그만이지만 나 같으면 그 채널 절대 안 봐. 고로 오늘의 결론, 이런 것도 이제 안 할 거야. 결론은 뭐 무슨 개뿌리 결론? 니깎 게 뭔데 결론을 내려? 음, 근데 결론 없어. 그냥 떠들 거야. 그래서 오늘의 결론 뭐 이런 거 안 할 거야. 그냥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래서 답은 하나야. 답은 나왔어. 그냥 떠들 거야. 그래서 보고 싶으면 보고 안 보고 싶으면 안 봐도 돼. 다만 구독 취소만 누르지 마라. 구독 취소만 누르지 말아줘. 부탁해. 내 맘대로 떠들고 내 맘대로 풀어내는 공간이고 그런 채널이야. 아날로그 시대에 살다가 디지털 시대로 온 아재의 마지막 발악이지. 그렇게 시작을 했던 거였고 고인물이 되어서 썩은 물이 되기 싫어서 시작한 채널이야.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나는 미용실을 하는 사람이라서 이런 말 저런 말 이런 대화 저런 대화 정말 많이 하거든. 그래서 거기서 나온 어떤 한 주제로만 그냥 나 혼자 주저리 주저리 떠들 거야. 음. 가끔가다 뭐 브이로그 찍을 수 있으면 찍을 건데 그것도 못할 것 같아. 너무 어려워 보니까. 어, 난 그리고 이게 이 카메라봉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거, 어우, 난 못할 것 같아. 어. 내가 항상 말하는 거 있거든. 어우, 병신 같아. 어, 그럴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용기가 생기면 그때 가서는 내가 브이로그를 한번 해볼 텐데 아마 좀 힘들 것 같아. 또 얘기가 딴 데로 샜네. 이거 봐. 그래도 난 재밌어. 계속 할 거야. 결론은 아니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는 그냥 찍을게. 그래도 구독 취소 누르면 안 돼. 부탁해. 욕심을 버리고 그냥 내 스타일대로만 찍을 거야.
고인물이 되고 썩은 물이 되기 싫어서 시작한 거야. 어쨌든 그거는 이루어냈어. 근데 더, 더 잘해야지, 더 많은 구독자를 끌어야지, 더 많은 좋아요 따봉을 받아야지, 이 생각하니까 내가 찍으면서도 재미가 없어져. 그래서 이제는 그냥 즐길 거야. 당신들도 즐겨. 인생을 즐기자. 우스운 거 이런 거 안 할 거야. 또 봐! 이런 거 안 할게. 안녕.